강혜신의 오늘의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에 대해 부정적인 보도를 하는 TV 네트워크는 면허를 박탈할 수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연방통신위원장은 직접 방송사를 압박합니다. 연방통신위원회의 유일한 민주당 위원만 위원회가 컨텐츠 내용으로 허가를 취소할 권한이 없다고 밝히지만 허공의 메아리처럼 들립니다. 평소 시사 독설로 유명해진 것도 아니지만 지미 키멀이 찰리 커크 독백으로 쇼가 중단된 뒤에 그의 쇼가 방영되던 ABC 방송사에는 시위대가 표현의 자유는 어디 갔냐고 반문하면서 시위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러시아나 이집트, 사우디아라비아와 같은 자유가 없는 나라로 전락했다는 비난이 강해집니다. 민주당은 연방정부가 정치보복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법안을 발의하려고 하지만 공화당이 표결에 붙이게조차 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또한 허공의 메아리 2입니다. 공화당 상원은 미국의 모든 것을 지금 빨아들이고 있는 주인공 찰리 커크 추모의 날 제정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하원에서도 비슷한 결의안을 마련 중인데 민주당은 전원이 반대했을 경우 공격에 대비해서 만장일치 반대는 하지 않을 방침입니다. 피살된 찰리 커크의 뒤를 이어 찰리 커크 미망인이 커크의 조직 터닝포인트 USA를 이끌게 됩니다. 찰리 커크가 암살되기 이전에 이미 계획해 놓은 미래에 따른 결정입니다. 에리카 커크 미망인은 평소 자신의 경력을 앞세우는 여성은 복음에 반대된다고 말해왔습니다. 뉴욕시 연방청사에서 이민세관국 구금시설 접근을 요구하던 정치인들이 많이 체포됐습니다. 새로운 시민권 문항 예문이 공개됐습니다. 많은 언론과 또 제가 직접 검토한 결과 평소 오늘의 미국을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은 어려워졌다는 시민권 인터뷰를 하실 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미국 강혜신입니다. 오늘